음.
어, 미키마우스도 있는데.
떨어졌다.
아니야, 코끼리.
무리 지어 다니는구나.
근데 원래 저렇게 눈 올려놓고
어, 그냥 미니.
많이 떨어졌네.
안녕. 이름이 뭘까? 수전증. 있지? 이거 먹고 싶어서 순천에서 왔어요. 네. <laughs> 네, 순천에서 왔어요. 음, 저번에 왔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왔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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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결제?
목요일 줄 알았는데.
다 깠어. 감사합니다. 올려서?
부드러워. 자꾸.
맛있게 먹어? 음.
음.
터트리.
와우.
맛있겠다.
맛집이야.
많이 먹어.
근데
털어도 좀 하지 말지. 약간 이런 거 보면 힐링 되지 않아?
음, 음.
볼펜.
No no. 어? 꼬순이 그 여기 음식.
네. <gasps> 자기야, 좀 살까?
뭘?
이거 돈맨. 어, 자기야, 이천오백 원.
어? 그래. 두 개인가?
얼마야?
두 개 만 원. 원래 거기 가면은 네 개인가 이어서
맞아, 네 개예요. 어. 사, 오층이래?
아, 저, 쳤어, 쳤어, 쳤어. 그랬을까? 구 팔 구 사 사 이 영 칠 구 팔 구 사 사 이 영
어, 맛있네. <laughs> 먹어봐. 맛있어. 다 보이거든? 근데 블루베리도 맛있었겠다, 그치?
아, 그치, 그치.
두 시 반에 출발, 출근하면, 출발하면 너무 늦지.
네 시.
신청하면 네 시지.
네 시에.
자기 넘어가고 씻고 하면 안 돼?
난 네 시 반.
뚜루 빽빽.
빽빽하더라.
<laughs> 나도 오늘, 아, 어제 그 동물원 갔을 때 내랑 똑같이 입은 옷 한 오십 명 넘게 봤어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어.
팔 점 일 킬로미터 앞 관청 주차장.
응.
그대로다. 상관없지.
나 절대 오빠 다시 안 보낼 거야.
유진엠이야, 빨리.
배고파요.
진짜
갑자기 뭐가 미안해?
보육원으로 보내줘서. 나 때문에 한 집안의 가장이.
그 사람 내가 보내는 주소 집주인 만나서 그 집 사는 거야. 내가 그까지 못 쓰지.
미안한 부분이 없지만 넌 근데 영수 씨도 솔직하게 얘기하네요, 다.
내가 그거는
하고 있는 거 어떡해?
내가 이렇게 하는 이중요건이라고 한 사람 누구였지?
쓰레기 같다 진짜.
어떤 환경과 여태까지 해왔던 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사실
어, 그렇게 가볍게 정할.
여기 앉을까?
여기 앉을까?
응. 아, 나 말, 말할까?
비 온다.
내 저작권은.
저
저 돌 있는 데까지 뛰어, 돌. 저 돌 있는 데. 형이부터 뛰어.
아, 해보고.
응. 템플스테이인데. 와, 여기 사람 더 많아.
여기가 좀 낮. 하늘이 거의 나오네 오늘. 비 온다더니 비는 안 온다.
음.